빰빠밤빰 Merry Christmas, 빰빠밤빰 Merry Christmas. 기쁜 이날 우리 모두 축하해요. Merry Christmas. 빰빠밤빰 Merry Christmas, 빰빠밤빰 Merry Christmas. 기쁜 이날 우리 모두 예수님을 축하해요. 나를 위해 오신 아기 예수님, 나도 예수님을 따라 사랑 나누며 살래요. Merry Christmas. 빰빠밤빰 Merry Christmas, 빰빠밤빰 Merry Christmas. 기쁜 이날 우리 모두 예수님을 축하해요. 네, 우리 이찬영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 내가 가장 사랑하는 분. 나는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온 세상을 구원하신 왕, 온 세상을 구원하신 왕. 아이고 이뻐라. 반짝반짝 예수님 별 아름답게 비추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축하드려요. 손을 들고 예! 높이 뛰며 예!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춤을 추며 예! 노래하며 예! 함께 소리 높여 메리 크리스마스. 하나 둘 셋 넷. 반짝반짝 예수님 별 아름답게 비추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축하드려요. 알겠죠, 알겠죠? 반짝반짝 예수님 별 아름답게 비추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축하드려요. 손을 들고 예! 높이 뛰며 예! 예수님 생일을 축하해요. 춤을 추며 예! 노래하며 예! 다 함께 소리 높여 메리 크리스마스. 하나 둘 셋 넷. 반짝반짝 예수님 별 아름답게 비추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축하드려요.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 주의 부모 앉아서 감사 기도 드릴 때 아기 잘도 잔다. 아기 잘도 잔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 주의 부모 앉아서 감사 기도 드릴 때 아기 잘도 잔다. 아기 잘도 잔다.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기다리나요 하얀 눈송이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빨간 산타클로스 아니 아니 기다리나요 멋진 장난감 아니 아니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 기다려요. 난 아기 예수님 내가 가장 사랑하는 분 나는 기다려요 아기 예수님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온 세상을 구원하신 왕 온 세상을 구원하신 왕. 메리 크리스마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 말씀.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한 번 더 해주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 말씀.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누가복음 이 장 십사 절 말씀. 아멘.
감사합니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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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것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슈! 말씀 속으로 또 슈! 우와. 오늘 말씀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을 사랑으로 섬겨요, 사랑으로 응원해줘요, 도와줘요 라는 말씀이에요. 오늘 말씀 목사님이 읽어줄게요.
그러므로 우리가 이 같은 자들을 영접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우리로 진리를 위하여 함께 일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함이라. 요한 삼서 일 장 팔 절 말씀. 아멘. 자, 우리 친구들 달리는 거 잘해요? 오, 잘 달릴 수 있어요? 와, 계속 달려요. 계속 달리면 어, 너무너무 힘들어. 너무너무 힘들어서 이거 봐요. 한 번 달리고 두 번 달리고 계속 계속 달리는 마라톤은 너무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아이고 다리야 너무너무 힘들다. 어? 그럼 어떻게 다시 잘 달릴 수 있을까? 어? 힘내세요. 잘하고 있어요. 힘내세요. 라고 응원해 주면은 와, 힘이 나서 더 열심히 할 수 있어요. 어? 그리고 이것도 먹어요. 이것도 마셔요. 라고 맛있는 것도 주면 와, 맛있겠다. 힘내서 더 열심히 할게요. 라고 힘낼 수 있어요. 그럼 우리 친구들도 힘내세요. 감사합니다. 어떻게 누구에게 응원을 해줘야 될까? 오늘 말씀 보면은 힘내세요. 어, 이것도 드세요. 라고 응원해주는 걸 잘했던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이 누구였냐면 바로 어떤 사람이었냐면 가이오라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요한이 편지를 또 썼어요. 어? 가이오? 와, 그 사람 좋은 사람이구나. 내가 가이오에 대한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가이오에게 편지를 써줘야겠다. 가이오, 가이오는 어떤 사람이었냐면 사람들이 얘기를 많이 해줬어요. 어? 예수님 전하는 사람, 복음 전하는 사람, 교회 일을 열심히 하는 사람들을 잘 도와줬어요. 우리 집에 오세요. 우리 집에 와서 맛있는 것도 먹어요. 힘내요. 화이팅! 잘하고 있어요. 라고 응원해 주는 거를 너무너무나 잘했던 사람이 가이오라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요한은 기분이 너무너무 좋았어요. 어우, 그래 그래 가이오 너무 잘했어. 그리고 여러분들은 가이오를 많이 응원해 주세요. 힘내요. 잘하고 있어요. 라고 박수치고 응원해 주는 사람이 돼야 돼요. 라고 편지를 써줬어요. 그래서 가이오에게 밥을 먹고 사랑을 받은 사람들이 힘이 났어요. 어, 여러분 여러분 나 이제 힘이 났어요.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이 그리스도예요. 라고 더 열심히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될 수 있었어요. 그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어? 누구한테 힘내세요. 잘하고 있어요. 감사해요. 라고 응원해야 될까? 선생님, 목사님을 만나면 어, 목사님, 선생님 감사해요. 화이팅, 힘내세요. 라고 응원해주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그리고 선생님, 목사님을 위해서 같이 기도해주세요. 하나님, 우리 선생님, 목사님 건강하게 해주세요. 힘내서 예수님 얘기 잘 가르쳐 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부모님들 말씀입니다.
부모님 말씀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은 말씀입니다. 자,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이 같은 자들을 영접하는 것이 마땅하니 이는 우리로 진리를 위하여 함께 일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함이라. 요한 삼서 일 장 팔 절 말씀. 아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나라와 교회를 위해서 하는 일은 선생님들이 앞에서 하고 뭐 어떤 사람들이 일을 맡아서 하는 그 일뿐만이 아니고 우리가 다른 일도 있다라고 얘기해 주는 게 오늘 말씀이에요. 그래서 가이오라는 사람은 아까 말씀에서 들었듯이 바로 그렇게 교회 일과 복음 전하는 일을 하는 그 사람들을 도와주고 섬겨주는 일을 하는 것을 너무 잘했던 사람인데, 그렇게 도와주는 사람이 있어야지, 사역하는 사람이 있어야지 같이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을 위해서 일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해 주는 것이 오늘 말씀이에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잘 적용했을 때에 바로 교회와 하나님 나라 영혼들을 위해서 말씀 전하고 선생님하고 목사님 하는 그것만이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을 위해서 일하는 것이 아니고 그분들을 응원해주고 격려해주는 것, 그것이 모든 것이 바로 영혼들을 위하고 복음 전하는 것이다 하는 말씀을 잘 기억하면서 그대로 우리에게 적용해서 선생님, 목사님, 그리고 주차 안내하시고 어, 교회 일을 섬기고 하는 그분들에게 격려해주고 감사해요, 잘하셨어요, 멋져요, 좋아요 라고 격려해주면서 우리가 그 일에 함께 동역하며 동참해서 우리가 복음과 하나님의 나라와 교회를 위해서 우리 모든 부모님들이 그렇게 동역해 주시고 아이들이 그런 자녀들로 자라갈 수 있도록 그런 말과 모습들을 가르쳐주고 보여주는 우리 모든 믿음의 동역자들, 부모님들과 가정 또 우리 아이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실 때에 동그라미 안에 우리 자녀들의 이름을 놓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믿음이 엄청 자주 나오네. 자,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믿음이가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을 소중히 여기고 사랑으로 섬기며 그들에게 감사할 줄 아는 자녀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처럼 우리가 복음 전하는 자들, 또 가르치는 자들, 또 교회를 섬기는 자들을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격려하며 응원해주는 일을 잘하는 우리 모든 가정들 되게 하여 주시고, 그렇게 동역함으로써 하나님의 나라와 복음을 위해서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모든 영아부 아이들 가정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